안녕하세요. 알파비뇨기과 원장 김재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혈뇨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혈뇨란 소변으로 비정상적인 양의 적혈구가 섞여서 배설되는 것을 말하며, 이는 신장에서 외요도구에 이르는 요로계의 어느 한 부위에서 출혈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혈뇨는 크게 육안적 혈뇨와 현미경적 혈뇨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볼 수, 볼 수 있을 정도의 혈뇨를 육안적 혈뇨, 현미경에 의해서만 보이는 것을 현미경적 혈뇨라고 합니다. 육안적 혈뇨의 경우 방광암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 신세포암 환자의 사십 퍼센트에서 이를 주증상으로 호소하고 있어 현미경적 혈뇨에 비해 그 원인에 대한 자세한 진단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혈뇨는 질환이 아닌 하나의 증상이기 때문에 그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많은 원인 질환의 유무에 대한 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혈뇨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며 대표적으로 비뇨기계의 악성 종양부터 방광염, 전립선염 등의 염증성 질환, 요로결석 등이 있습니다. 특히 흡연을 하는 분, 육안적 혈뇨로 경험하신 분, 사십 세 이상의 연령, 요로감염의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더 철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혈뇨의 원인을 찾아보는 검사 방법은 연령, 동반 증상, 혈뇨의 양상, 종류 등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한데요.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소변 내 적혈구와 염증 여부를 측정하는 소변 분석 검사가 있고, 그 외에도 소변 내 이상세포의 유무를 판단하는 세포 분석 검사, 소변을 이용한 방광암 항원 검사도 필요하게 됩니다. 비뇨기계 전반을 살피는 영상의학적 검사도 중요합니다. 조영제를 이용한 경정맥 요로조영술과 신장, 방광, 전립선 초음파 검사, 복부 씨티 촬영 등을 시행해 볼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요로결석, 종양, 염증 등 많은 원인 질환이 확인될 수 있습니다. 필요시에는 요도 방광 내시경 검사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방광의 종양이나 기타 병변이 의심될 시에는 방광경 검사를 통해 가장 정확하게 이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검사 방법에서 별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된다 해도 반드시 적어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필요한 검사를 반복적으로 시행하여 초기에 보이지 않던 새로운 병변이 보이지 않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혈뇨라는 증상은 육안적 혹은 현미경적 혈뇨를 불문하고 절대 간과하고 넘길 수 있는 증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 누구라도 혈뇨가 보이거나 검진 등의 검사에서 혈뇨 진단을 받으신다면 지체 없이 비뇨기과에 내원하셔서 자세한 상담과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